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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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이 되겠는데요. 바로 BMW의 630i GT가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BMW의 6GT라는 모델이 되겠고요. 등급 같은 경우에는 630i 그리고 럭셔리가 아니라 M스포츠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6GT, 그러니까 그란투리스모라는 모델이 BMW에서 독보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라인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벤츠나 아우디에 있어서는 굉장히 우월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SUV의 넓은 수납력과 그 다음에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마치 굉장히 잘 섞어놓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게다가 휠베이스도 무려 3070mm, 그러니까 BMW의 7 시리즈 short body와 동일한 휠베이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실내도 자랑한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나오지는 않지만 한때 저도 3GT를 잠깐 타봤었던 오너로서 그란투리스모의 매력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사실 SUV가 어찌되었든 공간성에 대해서 활용도는 굉장히 높게 쓸 수는 있겠지만 사실 투박한다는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세단은 그와 딱 반대로 고급스러움은 어느 정도 가져갈 수는 있지만 반대로 약간 적재 공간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러한 각각 SUV와 세단에 있어서 단점들을 잘 보완을 해놓은 게 바로 그란투리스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전면에 대한 리뷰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630i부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BMW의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의 줄도 함께 그어져 있다라는 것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의 모양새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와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럭셔리 등급이 아니고 M스포츠 패키지라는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실 크롬이 그렇게 많이 쓰여 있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단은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는 M팩이나 아니면은 럭셔리나 구분할 것 없이 공통적으로 크롬 라인이 사용이 되어 있지만, 럭셔리였으면은 만약에 하단부에도 마찬가지로 크롬이 꽤나 많이 들어가 있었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럭셔리가 아니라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크롬 대신에 블랙 high glossy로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전면 같은 경우에는 다른 BMW들과 여느 다를 것 없이 매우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 차량 분명히 1억에 가까운 비싼 가격을 자랑을 하고 3000cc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surround view가 빠지게 됩니다. BM 같은 경우에는 현재 5 시리즈에서 이제 반도체가 부족해서 surround view가 대부분 모델들이 빠지게 되는데, 5 시리즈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제 옆에 있는 6GT 모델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 옆에 있는 630i도 surround view는 빠지게 된다는 점 조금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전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다른 BMW들과 큰 차이를 볼 수가 없지만 측면 그리고 후면에 있어서는 확실한 차이를 두고 있는데요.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측면으로 오게 되니까 그란 투리스모라는 라인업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시지 않나요? 기본적으로 일반 세단에 비해서 훨씬 더 긴 빵빵한 그러한 후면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후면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제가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 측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휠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큰 차량의 사이즈를 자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찌되었든 이런 대형 사이즈의 차량을 버티기 위해서는 20인치의 휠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양 같은 경우에는 5의 multi-spoke가 들어갔는데 개인적으로는 BM의 이런 휠 디자인이 참 잘 어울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럭셔리가 아니기 때문에 M 스포츠 패키지라서 이를 보여주기 위한 M 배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럭셔리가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M 스포츠 패키지만 이런 식으로 M 배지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M 스포츠 패키지, 그러니까 사실 고성능은 아니지만 고성능화스럽게 디자인을 해놓은 게 바로 M 스포츠 패키지가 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어덕트도 이런 식으로 뚫려 있습니다. 물론 뭐 fake로 그냥 모양새만 가질 수도 있겠지만 BMW의 630i GT 같은 경우에는 fake가 아니라 real로 뚫려 있어서 제 기능을 해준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다른 차량들과 동일하게 보시는 것처럼 몰딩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크롬으로 사용을 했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high glossy로 마찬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urround view가 빠졌기 때문에 정말 아쉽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미러에는 그 어느 것도 달려있지 않다는 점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조금 장점이자 단점이 있다면 바로 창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frameless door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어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당연히 soft closing door가 장착이 되어는 있지만 정말 아쉽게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유리창이 그냥 들어간다는 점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까지 지금 현재 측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확실히 약간의 쿠페형도 어느 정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우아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휠베이스 3070mm로 굉장히 긴 편이다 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는데요. 이 차량의 핵심은 제가 봤을 때는 바로 후면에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로 한번 후면으로 가보실게요.
자, 마지막으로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후면은 굉장히 빵빵한 듯한 그런 엉덩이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어 스포일러가 달려 있습니다. 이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튜닝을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가변식으로 되어 있어서 일정 속도가 되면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워낙 뒷부분, 후면 부분이 빵빵하기 때문에 사실 자칫 잘못하면은 fishtail이 일어날 수 있다고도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조금이라도 방지를 해주기 위해서 시속 120km 이상으로 달리게 되면은 이 스포일러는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요. 그와 반대로 약 80km 정도 속도로 떨어지게 되면은 다시 내려간다고 하는데 딱 그 경계가 있는 것 같아요. 120km부터는 이제 차가 위험하기 때문에 센서가 달려 있어서 속도가 도달이 되면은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고, 하지만 속도만 도달이 돼서 그런 거는 아니고 지금 이런 식으로 굳이 속도가 도달이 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올라왔다가 버튼 하나만 다시 눌러주시면 내려가는 형식 만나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실 가성비 좋은 6GT라고 하면은 620D GT가 저는 생각이 나는데 620D GT 같은 경우에는 4륜 구동을 선택적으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후륜으로 하냐 아니면은 xDrive가 들어가 있는 4륜으로 하냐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630i GT부터는 이러한 4륜 구동에 대해서 선택적인 게 아니라 필수적으로 무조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Drive 당연히 있다는 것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어찌됐든 럭셔리가 아니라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하단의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사각형으로 굉장히 멋있게 잘 되어 있는데, 지금 머플러 팁을 보니까는 쿼드 스타일은 아니고 보니까 지금 듀얼 형식으로 달려져 있다는 거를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6GT 그러니까 그란 투리스모라는 모델은 세단의 고급스러움 더하기 SUV의 넓은 효율성을 자랑을 해주고 있다고 했는데, 자, 트렁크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full hatch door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게 짐을 수납을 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luggage 스크린이 달려 있기는 하지만 이게 스크린 형식이 아니라 이제 하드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열에 대해서도 폴딩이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러한 폴딩은 가볍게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굳이 2열로 넘어가지 않고 트렁크 쪽에서도 폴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스테이지가 있는데요. 히든 스테이지를 보시기 전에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 판넬 자체를 들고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약간의 유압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들면서 짐을 수납하는 이런 번거로움은 특별하게 존재를 하지 않아서 이거는 조금 장점인 것 같아요. 게다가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쁘지는 않아요. 히든 스테이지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상당히 적재 공간에 대해서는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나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실내는 어떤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1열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일단 시트를 보시는 것처럼 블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밋밋하다, 조금 뭐 칙칙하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블랙이 때가 안 타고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용이하기 때문에 저는 블랙 시트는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벤츠랑 조금 다른 게 있다면은 메모리 시트가 벤츠는 3개인데 BM은 2개밖에 없다는 점, 조금은 아쉬운 것 같긴 하지만 뭐 2개만 있어도 사실 충분하긴 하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ambient light가 굉장히 지금 반짝거리는 모습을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하만 카돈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로 부탁드리겠고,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핸들 먼저 가장 보입니다. 탑승을 해보니까 일단 핸들 같은 경우에도 M 스포츠 패키지, 그래서 여기 아랫부분에 M이라는 배지가 함께 있다는 것도 보여지고, 바로 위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본적으로 전동 핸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전동으로 핸들 조절할 수 있다는 점 나름 얘기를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스포츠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놀라웠던 점이 있다면 바로 paddle shift가 생각보다 굉장히 높게 솟아있다라고 안내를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surround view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후방 카메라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어찌됐든지 간에 차가 1억에 가까운 고가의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surround view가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은데 뭐 어쩌겠습니까? <laughs> 뭐 그냥 이걸 받아들여야죠. 자, 아무튼 그리고 기본적으로 터치도 현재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도 당연히 뭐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 운전할 때 터치는 굉장히 위험하면서도 불편하죠. 하지만 BM에서 제가 가장 좋은 점이 있다면은 iDrive가 아닐까 싶은데, 이 iDrive가 이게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모르지만 한 번 써본 사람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꿀 차량이 만약에 iDrive가 없다, 엄청 불편하다고 하죠. 확신합니다. 이건 저도. 왜 그러냐면은 제가 그랬기 때문에 저도 이 iDrive를 굉장히 잘 썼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사라지게 되니까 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iDrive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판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치 그리고 물리적인 버튼 방식이 조화롭게 잘 섞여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에 있는데 엔터테인먼트는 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튼이고, 그 다음에 공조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지금 버튼도 있지만 가운데 터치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혹은 뭐 이제 바람의 세기 조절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열선이나 통풍이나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치로 지원이 된다는 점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하단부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그리고 컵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차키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키가 제공이 되죠. 사실 이걸로 뭐 크게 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도 이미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요 디스플레이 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뭐 기름이 얼마나 있고 뭐 그다음에 창문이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요 정도로 볼 뿐이지 그 이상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주차 도우미라고 해서 요걸로 이제 차량을 앞뒤로 이제 전진 후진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게 안 된다는 점. 그래서 그냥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디스플레이 키 요 정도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제 출시하는 신형 그랜저에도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바로 제스처 컨트롤 요런 식으로 손을 돌려주시면은 볼륨이 켜지는데, 예, 요런 식으로 켜져요. 근데 잘 안 돼요. 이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반대로 돌리면 뭐 줄어들고, 뭐 이렇게 돌리면은 네, 민망할 정도로 안 되네요. 그래서 제스처 컨트롤이 있긴 하지만 워낙 오답률이 많아서 잘 쓰지는 않다는 점 참고로 부탁드리겠고, 기본적으로 실내 트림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 저는 좀 개인적으로 별로입니다. 워낙 잔기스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블랙 하이 글로시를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문제는 이렇게 실내 트림뿐 아니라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도어 쪽에도 마찬가지로 블랙 하이 글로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데, 저는 좀 뭐 개인적으로 별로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 부분이라 생각이 되고, 전체적인 느낌을 쭉 보게 되시면은 뭐 그냥 요 정도, 네, 요렇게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면서 빠르게 한번 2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2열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3070mm라는 휠베이스가 결코 작지는 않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시트를 제가 조금 편하게 리뷰를 찍기 위해서 1열 시트를 뒤로 조금 빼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 하나 이상의 공간을 자랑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 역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주먹 하나, 그러니까 주먹을 눕힌 주먹이 아니라 세운 주먹 하나 이상의 여유 공간도 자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게 큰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시트의 등받이 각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각도가 사실 뭐 많지는 않아요. 약 7도 정도밖에 되진 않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예 안 되는 것에 비하면은 그래도 이런 부분 충분히 장점이다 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화면상에는 잘 보이진 않겠지만 지금 현재 여기에서는 보니까 예, 4존에 에어컨 들어가 있다는 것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의 리뷰 한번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BMW의 630i GT, 그 중에서도 M 스포츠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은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6GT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이런 GT라는 모델에서 알게 되신다면은 사실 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1억 미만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X5와 같이 넓은 공간을 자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7 시리즈와 같이 편안함 그리고 안락함도 함께 느껴보실 수 있는 게 그란투리스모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굉장히 많은 재고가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 역시 나쁘지 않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빠른 문의가 곧 빠른 출고까지 이어간다는 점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문의하실 곳이 어디냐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보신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남겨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고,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